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요. 도널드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소셜미디어 게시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게 특히 한국과의 무역 협상 관련 언급이 있어서 좀 눈길을 끄는데요. 당신께서 보내주신 이 자료 한번 같이 파헤쳐 보죠.
네, 그렇죠. 이 짧은 글인데도 들여다볼 게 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글에서 우리가 뭘 좀 읽어내야 할지 목표는 이렇습니다. 이걸 통해서 현재 진행 중인 무역 논의의 어떤 배경, 또 분위기 같은 걸 파악하고요.
그렇죠. 맥락을 짚어보는 거죠.
네. 앞으로의 흐름을 예측하는데 필요한 핵심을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현지 시간 7월 30일에 한국 무역대표단을 백악관에서 만날 거라고 밝혔죠.
네, 맞습니다. 그 만남의 핵심 의제가 바로 현재 한국에 부과 중인 25% 관세입니다.
아, 25% 관세.
네, 트럼프 전 대통령은 한국 쪽에서 이 관세를 낮추기 위한 제안을 할 거다. 그리고 나는 그 제안이 무엇인지 듣는 데 관심이 많다. 이렇게 딱 명시적으로 언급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 좀 주목할 점은 협상 테이블에 앉기도 전에 이런 내용을 공개적으로 밝혔다는 거 아니에요. 그것도 소셜미디어로요.
맞아요. 그게 참 흥미로운 지점이죠. 보통 무역 협상은 뭐 아시다시피 상당히 비공개로 진행되잖아요.
그렇죠. 극비리하죠, 보통은.
네. 근데 이렇게 사전에 그것도 아주 구체적으로 제안을 들어보겠다는 식으로 자신의 입장을 알리는 건, 이건 좀 트럼프 전 대통령 특유의 스타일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협상 스타일이요.
아, 그 스타일이요? 단순히 그냥 만날 거다 정도가 아니라 한국이 제안할 거고 들어볼게 이런 구체적인 내용까지 있으니까요. 이걸 그럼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요? 좀 더 깊게.
이게 뭐 여러 각도에서 볼 수 있을 텐데요. 일단 협상 시작도 전에 여론전을 펼치는 걸 수도 있고요.
여론전이요.
네, 그러니까 상대방인 한국에게는 일종의 압박을 가하는 거죠. 내가 이미 다 알고 있다, 판을 짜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요.
아하.
동시에 또 자신의 지지층들한테는 내가 이렇게 강력하게 미국 이익을 위해서 일하고 있다, 이런 메시지를 또 던지는 효과도 있고요.
확실히 그런 면이 있겠네요. 공개적으로 또 예측이 좀 어렵게 만드는 그런 스타일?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정보를 흘리는 걸 넘어서 이 발언 자체가 어쩌면 협상 전략의 일부일 수 있다는 거죠.
그 지점에 정말 흥미롭네요. 근데 이 게시글에요. 한국 이야기만 있는 게 아니었어요. 파키스탄하고 석유 개발 협력한다는 소식도 같이 있었거든요. 이건 또 어떤 맥락인가요? 갑자기 파키스탄이 왜?
네, 바로 그 연결고리가 중요합니다. 언뜻 보면 전혀 다른 얘기 같잖아요. 한국 관세랑 파키스탄 에너지 협력이랑.
네, 완전 다른데요?
근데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걸 한 게시물 안에 딱 묶어서 제시했어요. 심지어 파키스탄 석유를 인도로 수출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언급까지 덧붙였고요.
아, 두 개를 일부러 같이 놓은 거군요. 의도적으로.
어떤 효과를 노린 걸까요, 그럼?
네, 제 생각에는 이 두 사안 모두 미국의 무역 적자를 줄이고 국익을 증대시키는 활동이다, 뭐 이런 큰 틀 안에 위치시킨 걸로 보여요.
아, 결국은 미국 이익.
그렇죠. 한국과의 관세 협상도 그렇고 파키스탄과의 에너지 협력도 그렇고 결국에는 미국의 경제적 이익을 최우선으로 하는 그 미국 우선주의 기조의 연장선상에 있다는 걸 보여주려는 거죠.
그리고 뭐 여러 전선에서 미국의 이익을 위해 내가 이렇게 열심히 뛰고 있다. 이런 이미지를 강조하는 효과도 있을 거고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단순히 그냥 개별 사안 발표가 아니라 자기의 어떤 정책 방향이나 성과 이런 걸 종합적으로 보여주려는 큰 그림의 일부로 이 게시글을 썼다. 이런 분석이시네요.
네, 맞습니다. 그런 의도가 깔려 있다고 봐야겠죠.
그럼 당신께서 이 발언에서 얻어가야 할 핵심은 뭘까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좀 감을 잡으려면요.
이 게시글이요. 한국과의 협상에서 뭐 구체적으로 어떤 카드가 오갈지 이걸 알려준다기보다는요.
네.
그 협상을 둘러싼 전반적인 분위기, 그리고 미국의 기본적인 스탠스, 입장을 보여주는데 더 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분위기와 스탠스요.
네, 즉 미국의 이익이라는 기준이 협상의 가장 중요한 잣대가 될 거다. 이 점하고요. 또 하나는 협상 과정 자체가 상당히 공개적이고 좀 예측 불가능하게 흘러갈 수도 있겠다. 이런 점을 시사하는 거죠.
결국 이 공개 발언은 뭐랄까 앞으로 있을 협상의 맛보기 아니면 예고편 같은 성격이 좀 짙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당신께서는 이 점을 좀 염두에 두시고 앞으로 협상 과정을 지켜보시면 좀 더 깊이 있는 이해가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정리를 좀 해보자면요. 트럼프 전 대통령의 이 소셜미디어 발언은 일단 한국과의 25% 관세 관련해서 협상할 거다. 이 사실을 알리면서요.
네.
이걸 또 파키스탄과의 에너지 협력 같은 다른 사례들하고 같이 묶어서 결국 미국의 무역 적자를 해소하기 위한 노력의 하나다. 이렇게 제시했다는 점, 이게 핵심입니다.
그렇군요.
마지막으로요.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면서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어떤 질문일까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렇게 협상 내용을 이례적으로 공개하면서까지 정말로 얻으려고 했던 가장 중요한 목표, 어쩌면 숨겨진 목표는 뭘까요? 이게 그냥 단순히 여론을 좀 환기하려는 걸까요? 아니면 협상 테이블에서 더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기 위한 뭐랄까 고도의 심리전이었을까요?
아, 심리전.
네, 앞으로 나올 관련 뉴스들을 보실 때 이 질문을 한번 같이 곱씹어 보시면 당신께서도 더욱 흥미로운 관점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